교독문 백삼십사 번 부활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할렐루야. 오늘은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제 부활의 영광 가운데 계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이 시간 우리가 받은 새 생명, 놀라우신 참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리는 귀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더욱 복되게 하신 놀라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이 시간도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부활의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이 시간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아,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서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부활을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 같이 상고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이 또 수많은 인류가 부활을 믿고 믿지 않건 간에 부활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 부활은 역사적으로 이미 충분히 입증된 역사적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그 창시한 그 창시자가 죽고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기독교는 그 창시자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그 하나님 자체이신 본체이신 그님, 그분이 우리의 죄악을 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정말 새 생명 가운데, 영원한 생명 가운데 그렇게 우리에게 그런 유업을 주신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어떤 종교에도 있을 수 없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엄청난 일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저 신화에 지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 그냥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만 믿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 역사적인 또, 어, 진리를 통해서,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더라도요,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잖아요. 사십 일. 그동안에 계시면서 얼마나 많은 곳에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보이셨는가, 그분이 자신을 부활한 몸으로 나타내셨는가를 우리가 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안식 후 첫날에 오늘 본문에 읽은 것과 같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 여인들에게 나타나신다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나, 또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다른 어떤 한 여인. 세 번째는 시몬 베드로 나타나죠. 그리고 엠마오로 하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는, 어, 도마를 제외한 열한 사도에게 나타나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도마와 함께 있는 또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십니다. 도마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어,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는 가장 귀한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일곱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요. 여덟 번째는 이제 갈릴리에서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오백여 형제들에게, 오백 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죠. 이것은 어디에 나타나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예수님의 육신의 친동생인 야고보한테 나타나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나오는 사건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마지막에, 어, 나타나시는데 사십 일 후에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어, 보이시면서 승천하시는 장면으로, 어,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이 열한 번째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여러 장소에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열한 번에 걸쳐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온 인류가 믿거나 말거나 이것은 한 번, 두 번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역사적인 사건과 증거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사건이 뭐 믿음으로 내가 믿어야 된다, 또 믿지 않아도 된다, 이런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것은 당연히 역사적으로 증명되어 온 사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의심도 없이 받아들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보고자 하는 것은 이 부활의 사건을 맞은 하나님의 성도들, 부활의 사건을 맞은 그 당시에 제자들이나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부활의 주님을 그들이 만날 때마다 반응을 했는가, 어떤 respond를 그들이 했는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내가 느낀 느낌은 무엇일까, 내가 가진 생각은 무엇일까, 내가 가진 신앙의 고백은 어떤 것일까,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부활하신 그 주님의 그 목적, 부활하신 그 주님의 그, 어, 원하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먼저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이제 무덤에 간 것을 첫 장면으로 이제 등장시킵니다. 제일 처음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만나주신, 예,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십 장에서 보면 본다는 말이 나와요. 계속 본다. 뭐 시체를 본다. 뭐 세마포가 개어진 것을 본다. 수건이 쌓여져 있는 것을 본다. 이 본다라는 동사가 많이 나오는데, 이 본다라는 동사를 통해서 어떻게 그 시대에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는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들에게 어떻게 역사되었는지를 우리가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본다는 것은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어, 눈으로 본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성경에서 본다라는 것은요, 보통 우리가 듣는다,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이런 것으로도 많이 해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는가 따라서 우리의 보는 안목이, 생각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보는 것과 듣는 것이 같은 동의어로 이렇게 취급하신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봅니다. 어떻게 보는가? 아, 무덤에 와서 돌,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거기에 동사는 원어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블레페이. 어떻게 본다? 블레페이 이 말의 어원은 뭐냐면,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슬쩍 본다는 거죠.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아무 의미 없이, 어떤 아무런 열심 없이 그냥 이렇게 슬쩍 본다. glance라는 의미를 이제 영어에서는 슬쩍 보는 거예요. 무덤을 들여다보니까 어? 시신이 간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그러니까 그때부터 두려워 떨면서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도적질해 갔는가, 거기에 초점이 맞춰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수많은 날 동안 제자들과 또 함께 따라갔던 많은 또 여자들도 많았죠. 그러면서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 성전을 허시면서도 내가 삼 일 만에 이 사십육 년 된 이 헤롯 성전을 헐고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그 부활하신다. 요나의 기적밖에 내가 일으킬 것이 없다. 이렇게 많은 말씀으로 죽고 나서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부활이 온다는 것을 분명히 여러 군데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지식 없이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막연한 마음을 가지고, 물론 막달라 마리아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 없었겠어요? 사모하고 사랑하니까 그 첫 새벽에 제일 처음 달려가죠. 어둡고 그 무서운 그런, 어, 환경이잖아요. 무덤에 간다는 거, 어두운 새벽에 간다는 거, 그것이 결코 어, 기분 좋은 일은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두려운 마음을 뒤로하고 달려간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막달라 마리아가 본 것은 그저 슬쩍 봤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저 그 환경을 보고 슬쩍 보고, 어, 시신이 없어졌네? 누가 도둑질해 갔네? 누굴까? 그러면서 막 이제 막 제자들에게 그것을 보고하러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있는 거는 우리가 뭐 다 막달라 마리아가 사모하는 마음도 있었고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이 우리가 보고 들을 때 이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그 부활의 참 의미를 모르고 그저 보고 지나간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베드로와 또 그 한 제자가 말합니다. 삼 절에 보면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 그 다른 제자가 누굴까? 요한인, 요한을 말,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요한복음이잖아요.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한 제자, 또 다른 제자, 이렇게 해서 삼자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갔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이 먼저 무덤에 달려갔습니다. 둘이 같이 갔는데 먼저 달려갔어요. 무덤에 먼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베드로가 먼저 무덤 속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봅니다. 어떻게 보냐고 이렇게 나옵니다. 무덤에 들어와서 보니 육 절에 어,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이렇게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여기서 본다는 건 테오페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기서 원어의 뜻은 뭐냐면 자세히 살피고 조사한다. 그러니까 형사들이 어떤 사건의 현장에 가서 그 현장을 자세히 체크하는 거죠. 자세히 조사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 이것이 여기에 놓여 있었나? 먼저는 이쪽에 있었는데 왜 이쪽에 있을까? 이러면서 그 현장을 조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물론 더, 더 자세하고 더 조심스럽게 더 살핀 그것은 있지만 막달라 마리아와는 다를, 다를 바가 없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저 그렇게 봤다는 거죠. 그런 단어를 씁니다. 세 번째, 요한은 이제 베드로가 보고 나서 팔 절에 보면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 요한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여기서 본다는 단어가 또 나오죠. 보고 믿더라가 추가됩니다. 다른 두 막달라 마리아나 베드로는 그냥 자신이 어떻게 주님 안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떻게 영접할 것인가, 어떻게 다시 한번 내가 신앙의 고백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를 어떻게 체험할 것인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자들, 이천 년 전에 제자들, 그 수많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 앞에 반응하고 부활의 그 놀라운 기적과 그 체험들을 어떻게 주님 앞에 나타낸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나 혼자, 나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이 부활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아, 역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누가 믿어도, 다른 누구의 신앙 고백도 사실 내가 주님 앞에 드리는 고백과 어, 주님 앞에 드리는 믿음이 가장 중요한 어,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 그렇게 되리라 하신 그 말씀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아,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경험으로는 어떤 표적을 보고 어떠한 기적을 체험해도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구나. 결국은 성령이 아니시고는 주님을 주라 시인할 수가 없으며, 성령이 아니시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기록된 말씀을 아무리 보아도 깨달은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구나. 이런 것이 깨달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의 세례, Baptism with the Holy Spirit, 성령의 세례를 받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영생과 다시 오심, 이 모든 것들이 그 진리가 참으로 깨달아지지 않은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는 말씀과 성령 안에서 다 거듭난 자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런 거듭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baptism with the Holy Spirit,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는 것은 baptism. 그 말씀의 뜻은 뭐냐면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신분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이 하얀 종이가 까만 물, 염색된 물에 들어가면 까만 물로 염색돼서 나오면 그 신분이 변하는 거죠. 생오이가, fresh한 오이가 식초로 된 병 속에 식초 물에 들어가면 그것이 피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졌던 그 정체성이 이젠 피클이라는 정체성으로 완전히 바뀌었죠. 그 담긴다. 그래서 우리가 물세례 받을 때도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죠. 죽었다가 내가 다시 산다 하는 그런 기념으로 우리가 그 세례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Baptism with the Holy Spirit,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신분이 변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제자로 변화되는 모습이 있어야 우리는 정말 부활의 참생명 가운데 그 참생명의 부활의 의미를 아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변화된 자. 그래서 나, 나에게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예적이 있는 자로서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로서 그렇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부활의 목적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은 내 신분이 바뀌는 것으로 끝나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오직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Baptism of Holy Spirit, 성령의 세례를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부활의 신앙 가운데서 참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내가 주님으로 인해서 주님의 죽음과 그 부활하심과 다시 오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속의 완성을 보면서 그 하나님께 대한 참다운 말씀에 임한, 말씀에 속한, 말씀으로 인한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안에서 말씀의 지식이, 올바른 지식이 함께 고백으로 나와졌을 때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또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귀한 사명을 이룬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코로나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뉴욕 같은 거대한 도시에서 그렇게 시체가 쌓이고 그것을 어, 매장할 곳이 없어서 어떤 한 다른 외딴 섬에다가 그것을 막 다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그렇게 함께 그렇게 매장하는 것을 어제 뉴스로 보면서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문명이 발달되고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는 이 황금 만년 시대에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명 하나, 병원균인 그 바이러스 하나에도 우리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이렇게 무력한 존재구나, 이렇게 연약한 존재구나 깨닫게 되는 그런 우리의 실상을 우리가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지 여러분들은 우리가 죽는 대로 죽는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성령의 증인으로서 그렇게 성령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힘찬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환경에, 이 상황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물이 침몰할지라도 물 가운데로 걷게 하시고 불이 우리를 침몰할, 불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불 속에서도 우리를 타지도 않게 하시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 상하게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으로 끝까지 부활의 참 믿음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주님의 증인으로서 힘차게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일꾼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생명 가운데 우리에게 이제는 영원한 생명으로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환경과 상황 때문에 마리아처럼 두렵고 떠는 가운데 혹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낙심되어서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백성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으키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곤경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고난 가운데 그런 불 가운데 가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놀라운 믿음 가운데, 부활의 믿음과 능력 가운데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이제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귀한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 말씀을 듣고 도전받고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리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